네. 그거를 빨리 어떻게 캔슬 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생각보다 쉽지 않은 타이밍들이 있더라고요. 와, 내가 저거를 잠깐 멍 때렸어. 시작하는 포인트를 잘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얘는 세팅을 잡아놓고 하거든요. 아우, 잽싸게 저쪽으로. 움직임 자체가 진짜 좋다. 너무 무리도 안 하고. 어, 여기서 치는구나. 잘하네. 응.
どうだ、また決めたぜ。
딱 돌고 던지고. 이거는 캔슬 되자마자 드리블 할 것 같은데.
行くぞ。
저렇게 부딪힌 다음에, 아, 고수겸도 되게 잘하긴 잘했어요. 와, 저 커버 오는 속도 봐봐. 미쳤, 미쳤다. 이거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, 달리기 속도? 이거는 근데 원래 잘하는, 잘하네요, 이 친구.